와야 되는데 황영웅입니다가 자주 안 와서 미칠 것 같았어요. 그렇죠? 11시 35분. 왜냐하면 언론을 앞세우고 자기가 늦게 짜잔하고 나타났어요. 우리를 놀래키려고. 봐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황영웅입니다. 2026년 새해 여기 파라다이스에서 파라님들과 함께 다시 시작하고 싶은 가수 황영웅입니다. 사랑하는 파라님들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희망찬 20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파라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올해를 시작하며 제 마음속에는 오직 한 가지 감사함 뿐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함 뿐입니다. 우리 항상 건강하시고 가수님 따라서 전국 또 팔도 유람을 해야 돼요. 제가 다시 무대에 서고 다시 숨쉬듯 노래할 수 있는 이 모든 기적은 오직 파라다이스 여러분의 변함없는 믿음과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저를 위해 보내주신 그 귀한 마음들 하나하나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수님이 울컥했어요. 부산에서 2026년 맞이해서. 특히 이번에 강진 청자축제라는 큰 무대에서 여러분을 뵙게 된 것 또한 저를 목 놓아 불러주시고 지지해 주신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무대에서 여러분의 얼굴을 마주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계속 심장 뛰고 있어요. 우리 이제 강진에서 만나는 거예요. 파라다이스 가족 여러분, 저는 이제 2026년을 기점으로 과거를 뒤로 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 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차가운 시선과 오해 앞에 마음이 무겁고 억울할 때도 있었습니다. 너무 억울했죠. 그렇죠? 입이 있어도 말을 못했으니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제가 나의 노래는 그런 거 했잖아요. 사람들은 나를 소심쟁이라 생각해. 근데 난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를 수 있었는데, 그렇죠? 가수님이 때로는 세상의 차가운 시선과 오해 앞에 마음이 무겁고 억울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어주시는, 나 울컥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하지만 저를 믿어주시는 여러분의 눈빛 하나가 제게는 세상 무엇보다 큰 진실이었고 버틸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어떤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노래 하나로 제 진심을 증명해 나가려 합니다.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제 손을 잡아주신 여러분께 부끄럽지 않도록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노래하겠습니다. 때로는 비바람이 불어도 여러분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기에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부족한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만큼 이제는 제가 더 좋은 노래와 성실한 모습으로 여러분의 삶에 위로와 기쁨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진 목소리 전부를 다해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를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해주셔서 제 곁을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서로 아껴주며 행복한 추억 만들어 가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2026년 1월 17일 새해 아침 황영웅 올림. <laughs> 진짜 역대급으로 이쁜 모습으로 올려주셨어요. 제가 일단은 이 카페를 공개하지 말라고 그랬지만 한번 가수님의 사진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카페에 매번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카페에 못 들어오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가수님의 사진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얼마만큼 이쁜 사진이 올라왔기 때문에 황영웅 시대가 저렇게 호들갑을 떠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컷 감상하실 수 있도록. 저도 지금 카페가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이거 있어요. 이거 해놨고 지금 현재 62,465명 확인하시고요. 62,465명 이렇게 하시고 제가 편지글은 읽어드렸어요. 강진에서 만나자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런 뜻을 표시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겠죠. 그렇죠? 이런 모습이에요. 예쁜가요? 한참 두고 볼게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면 부산에서 역대급으로 예뻤다 그랬어요. 그렇죠? <laughs> 가수님 부산에서 역대급으로 예뻤어요. 이제 예쁘다 하지 마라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예뻐졌기 때문에 예쁘다 그러는 거니까. 이렇게 전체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한복을 요런 한복 입고 나오셨어요. 여러분들 요런 한복 입고 오셨어요. 우리 어저께 그저께 며칠 전부터 AI를 합성한 그런 영상들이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안 올려드린 이유가 뭐냐 하면 가수님이 구정 때 설에 인사를 하시겠다 그랬어요. 준비 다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앞질러서 엉뚱한 모습 보여드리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안 보여드렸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가수님은 역대급으로, 그리고 예전에 오빠 컨셉 길었던 머리 좀 어디 갔어요. 그죠? 다시 머리 자르고 나오실 것 같아요. 준비하고 계시겠죠. 그죠? 이렇게 두 손 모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예, 보셨죠? 이제 우리 가수님 때문에 노심초사 뭐 울고불고 안 해도 돼요. 그죠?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즐기면 돼요. 더 즐기고 박수 보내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우리가 이제 그 강진으로 차가 120대가 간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너무 오버하지 마라 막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슬그머니 내리고 어제도 110대만 했어요. 110대 이상이라 그랬는데 110대라고만 표현해 드렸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이미 확인하신 분 계세요. 우리 이제 170대가 간대요. 120대, 130대 어저께 누가 얘기할 때도 막 얘기를 했는데 여기를 놓고 볼게요. 제가 여기가 좀 믿음이 가요. 여기 여기 아니, 여기가 믿음이 가는데 여러분들이 네이버 뉴스 다 똑같은 일간 스포츠를 한번 볼게요. 일간 스포츠. 우리가 지난번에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때 그래도 일간 스포츠가 가장 먼저 나서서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나도 일간 스포츠를 얘기해 줄 수밖에 없어요. Give and take예요, 인생은. 일간 스포츠가 더 얘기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는 일간 스포츠 잘 몰라요. 모르지만 거기서 우리를 응원해 줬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응원해 드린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잠깐 또 댓글 읽고 갈게요. 우리 이제 170대 8000 알고 계세요? 170대 8000 기억하시고요. 가수님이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런 인사를 전해주셨어요. 감사의 내용. 우리 강진에서 또 만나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멋진 놈일 수도 있다 그랬는데 그 멋진 놈이 우리 곁으로 왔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댓글 읽어볼게요. 호경님, 나경님, 율리아님 반갑습니다. 율리아님 꼭 만나요. 율리아님 꼭 만나요. 호경님, 닉이 너무 길어서 잘하셨어요. 호경사과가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laughs> 시대님, 강진에서 만나요. 그때 한번 커피값 드려. 율리아님 꼭 만나요. <laughs> 커피값 주시겠다니까 제가 미국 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경님 참 잘했어요. 호경님, 어머 율리아님 가수님 사랑 대단하십니다. 맞아요. 오늘 할 수 있을 때 해야 돼요. 저 퍼사 보면 이렇게 써놨어요. 오늘은 내가 안 했는데 내일은 못한다. 오늘 안 하면 내일은 못한다. 오늘은 여차저차 핑계가 생겨서 못했어요. 그런데 내일은 정말 우리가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그런 날이 온다는 거죠. 제가 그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율리아님 대단하세요. 호경님 정말 많이 반갑습니다. 다 반갑습니다 해주셨어요. 170대 강진 DB 지뿌 깼네요. 맞아요. 강경이 완전히 뒤집어 강진에 강진이 일어난대요. <laughs> 파라님들이 굴러서 강진에 강진이 일어난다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머나 방송하시네요. 시대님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강진으로 가을이님 커피값 보내주셨어요. 아이고야. 아, 예, 감사합니다. 가을이님 감사합니다. 추석 용돈 많이 받으셨나 봐요. 저는 아들 데리고 가서 용돈 딱 드리고 왔어요. 아직 저는 애기예요. 아들을 결혼을 못 시켰기 때문에 아직 저는 애기입니다. 짤쭈유? 짤쭈우? 순이네님 목소리인데 아니에요. 저는 황영웅 시대입니다. 짤쭈유님 처음 오신 것 같은데요. 저는 황영웅 시대입니다. 강진 절단 났다. 김경숙님 반갑습니다. 강진 콘서트 대박. 정지인님 어서오세요. 정지인님 이제 이모티콘 실컷 하셔도 됩니다. 라그님, 가을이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세희님, 이 세희라고 읽을까요? 서희라고 읽어야 될까요? 하여튼 세희님 오늘도 오셨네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아서 인천 여리맘 마이스타 시대님이 가수님 설인사 글만 읽어주셔도 안 울려고 해도 그쵸? 저도 중간에 좀 울컥했어요. 우리가 그 있잖아요. 그 뭐냐 부산에서 여러분들이 막 그러셨어요. 그랬는데 저는 아니라 그랬잖아요. 가수님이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이었다 이랬는데 여러분들이 강진을 너무 걱정하니까 가수님이 뭐 잘못될까 봐 그런 것처럼 그렇게 사나이 2월 아니면 3월이 있는데 왜 울겠어요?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가 괜한 걱정하고 울고 뭐 눈물이 나요 어쩌요 막 이러셔서 이제 그런 말 안 하실 거죠, 그죠? 이제 가수님 따라 다니기만 해. 170대래요. 진짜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카페 가서 얘기하세요. 기네스 미리 신청하시라고. 기네스가 아무리 기네스 감이라도 우리가 미리 신청 안 하면 인정을 못 받는데요. 그럼 어떤 일이 생겼냐? 비공식 집계에 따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건 약간의 변명의 글이거든요. 변명은 필요 없어요. 무조건 해가지고 올려야 된다는 거죠. 100대도 기네스북에 오를 감이라 그랬는데 110대, 120대, 130대 가더니 껑충 뛰어서 170대. 그러면 이거는 누군가가 해가지고요, 기네스북에 올려놓고 그 다음 얘기를 해야 돼요. 지난번에 우리 가수님 불타는 트롯맨 할 때 1등 트로피 받아놓고 했어야 된다는 얘기죠. 변명은 그때 했어야 되는데 너무 사람이 좋다 보니까 내 친구들에게 피해가 가까워서 그냥 슬그머니 내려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3년이란 세월이 흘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내가 가질 수 있을 때 우리 이런 얘기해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누구도 보호하지 못한다. 내 권리 내가 찾아 먹어야 돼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 이런 얘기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가수님이 많이 컸어. 이제 많이 커서 다 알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멋진 남자로 돌아온다 그랬어요. 그렇죠? 시대니 가수님 설인사 맞아요. 호경사관님, 라근님, 정지인님, 가을이님, 새해 복 많이, 와우, 이오키님, 와우, 170대 될 수 있는 주차장 있나요? 있대요. 강진에서 보리밭이라도 내놓는다 그랬대요. 그리고 뭐 못 앉으면 서면 되고요. 조금 이따 제가 기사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로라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로라님 계좌 얘기하셨던 분 맞죠? <laughs> 시대님 명절 잘 보내셨나요? 복 많이 받으세요. 강진 군수님께서 주차할 곳 없으면 보리밭이라도 내놓는다 그랬다 그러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5,000명이든 8,000명이든 우리는 뭐 그 걱정할 거 없어요. 그죠? 강진에서 알아서 우리를 책임지는 거예요. <laughs> 강진이 정말 팔아 감당할 수 있겠나? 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그 우리 시동생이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강진에 120대가 간다. 130대를 얘기하고 있는데 조심스러워서 이러고 있다 그랬더니, 아, 우리는 황영웅 같은 사람 너무 비싸서 못 부른대요. 그래서 내가, 아, 그거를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비싸지만 투자라고 생각하면 너무 싼 돈이다.
그거 투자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강진에 120대가 가고 강진을 뒤집어 놨는데 이런 얘기를 막 했어요. 그랬더니 아, 굉장히 좋은 얘기다. 가을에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가수님 가을에 모셔가려면 지금 섭외해야 돼요. 그죠? 지금 섭외해도 될지 안 될지 몰라요. <laughs> 우리한테 드러난 거는 12개의 행사지만 숨어 있는 거는 몇 개일지 몰라요. 계속해서 러브콜이 오고 있다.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고야, 황영웅시대 제발 숨 좀 쉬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laughs> 숨 좀 쉴게요. 어머, 제가 아까 물을 따라 놓고 물병을 안 들고 들어왔어요. <laughs> 물병도 안 들고 들어왔어요. 임태임님, 임태임님 반갑습니다. 임태임님, 임태임님 한번 읽어볼게요.